내가 기업세가 아니었으면 사람들이 진짜 아저씨인 줄 알았을 거야. 나는 왔다 갔다가 적은 대신 꾸준한 사람인 것 같아요. 야, 얘 폼이 빨딱 서있다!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애초에 빨딱 서지도 않고 눕지도 않고 어? 이거 아닌가?
워딩이 폭력적이세.
쭈는 항상 빨딱 서 있어.
이런 말 다 쓰지 않나 보통 남자들이라면? 헤헤 야스. 우리 회사는 승가 빵댕이 패드 안 나올라나? <laughs>
어, 그건 안 된다.
섹시.
성녀님 디스코드 알림.
<laughs> 헤헤 야스. 아, 내 다시 보기 보는데 왜 이렇게 아저씨 같냐? 목소리는 우와 무슨 애니 캐릭터에 나오는 소녀다. 근데 무슨 말하는구나. 이러고 왜 이렇게 아저씨 같냐? 아니 내가 내가 나를 보는데 보이스 체인저 끼고 아저씨가 하는 것 같지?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헤헤 야스. 근데 에일리언 막 새끼도 낳고 그렇지 않아요? 여자 아니에요? 암컷 아니에요? 이 암컷. 이 암컷 일로와. <laughs> 야, 이건 대체 뭐하는 방송이냐, 젠장. 금요일 밤에 청소라니! 사람들을 암컷 타락시킬, 암타시킬 작정이냐, 젠장 류시호. 야, 좋다. 아, 왜 이렇게 야하지? <laughs> 참. 헤헤, 야스.
성스러운 우리 성녀님께서는 자신의 몸에 조금 불만이 있는 건가요?
아니, 근데 사실, 이 맘마통을 조금만 안에다가 뽕을 넣어도 되냐고 한 다섯 번 정도를 얘기를 했는데, 저는 로리 거유가 되고 싶습니다.
아, 뽕?
안 된다 그래. 너가 여기서 뽕 넣고 나오면 망한다. 그래서 어쩔 수가 없어. 나는 진짜 키우고 싶었단 말이야.